좋아, 엄마 여기가 입구예요.
근데 아리께 얻었다. 5만 원.
이모 삥을 뜯었다. 이모 고맙습니다. 좋다. 엄마 뭐 마실래요? 맛있는 게 많잖아. 이렇게 나오게요?
그래.
네. 엄마가 이렇게 나오게 찍으라고 하십니다. 잘 예쁘게 나오게. 처음 사본 카메라를 테스트 해봅니다. 엄마랑. 근데 나 이거 잘 써질지 모르겠어.
너무 깜찍하다.
근데 얘 렌즈를 봐야 돼. 위를 보는 게 아니라.
아, 이걸 보는 게.
근데 자꾸 위를 봐지지. <laughs>
먹어봐.
아, 땅콩 들어가도 괜찮아?
응, 맛있다. 응.
크림 들어가도 싫다더니.
응. 거리 말고 땅콩이잖아. 아, 진짜. 왜 그래? 양보 같은 거는 엄마는 다른 데 양보 안 한다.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양보하지 말라고.
양보 안 한다니까.
<laughs> 엄마 하고 싶은 거 말하고 불편하면 불편하다 말하고.
응, 진짜. 응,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겠지?
응, 운전도 엄마가 했으면 좋겠어.
왜 불편해?
응,
<laughs> 아, 내가 하는 거 옆에서 불안하지?
응, 그런 거다.
안녕. 가성비 호텔인데 진짜 좋아요. 보이고 너무 예쁘다.
멋지다. 진짜. 응, 이쁘네. 완전 이쁘네.
화장실에도 이렇게 이쪽까지 좋아요. Good.
이런 관측이 지배적이지만 지금 또 윤 전 대통령.
아, 바람이. 안녕.
안녕. 애월이에요, 애월. 제주도 애월 와봤니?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바람 너무 불어도 좋아요. 우리 딸하고 여행 왔지롱.
<laughs>
식사하고 계시면 네, 오징어.
이렇게 쪼물쪼물해가 소스를 묻히가 이래 오징어 해가지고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대박 대박.
뿌이. 배우 이동기님이 하시는 카페랍니다.
이런 방법이
반신욕을 합니다. 거의 바다가 보이는 곳인데 밤이라서. 메론킥 첫 경험.
민주야 여기 앉아봐라.
오늘 우리 엄마가 귀엽게 머리도 닦고 <laughs> 예쁩니다.
그래 그래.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동영상인가?
응.
그 빨리 이야기를 해야지. 예쁜 척.
진짜 핸드드립 커피 맛이네.
엄마는
이런 게 아무도 없는 게 좋지.
응, 응, 바게트 없어.
<laughs> 솜이 아니야?
응, 맛있다.
솜이 아니야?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 재밌게 놀아봐요.
어예, 아싸.
오늘 엄마가 운전을 해줘서 편하게 갑니다. 감사합니다. 강 여사님.
화이팅!
<laughs> 화이팅까지 할 정도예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달려라, 하니!
미니 양배추가 올라가는 어디까지 올리시는 거예요?
하이. 뚜비가 너무 귀여워.
히든 코이? 좋네. 이쁘네. 우리 공주가 운전하고 있어요. 효녀예요, 효녀. 내가 여태 운전하고 이제 운전하는데 효녀 맞아요.
<laughs> 효녀 맞아요.
효녀 맞아요.
네.
아주 효녀예요. 여태 엄마가 했어요. <laughs>
서울에서부터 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gasps> 맛있겠다.
어? 완전 맛있어. 매콤하게 맛있다. 신기해. 내일도 비슷하네 진짜.
우리 내일도 비슷하게 입지용. 맛있는 걸 먹으자.
뭘 먹을 거야? 빵 먹을 거야 아침에?
빵 중에는 빵을 많이 먹습니다. 커피랑 요거트까지. 이거 한 그릇 해주고요. 아침엔 못 먹겠다던 사람 누구야?
너를 지워버렸다. 나는 너를 지워버렸다.
오늘도 엄마가 운전을 해줍니다. 우리 엄마가 계속 운전을 해줘서
아주 우리 딸이 효녀예요, 효녀. 몰랐어요, 효녀예요. 진짜 진짜예요.
고맙습니다. 미시돌 목장에 왔어요. 엄청 말들이 많고.
말 6마리밖에 없는데 엄청 많다. 거짓말 시키는 뻥치는.
이런 것도 좋지.
바다야. 공항에 스누피 팝업이 있어요.
귀엽네.